기피시설인 환경기초시설들이 인근 주민들에게 다가가기 위한 노력은 오래전부터 계속됐는데요. 아산에서는 밀집된 혐오시설의 에너지를 활용해 친환경 에너지 단지를 만들고 한 발 더 나아가 관광단지 조성 계획이 추진 중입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올해 전국체전 때 선수들이 열띤 경쟁을 벌였던 배미 수영장입니다. 이 수영장은 아산시 쓰레기 소각장에서 폐열을 공급받아 체전 후에는 저렴한 이용료로 일반 시민에 개방됩니다. 주변에는 또 소각로 폐열을 이용하는 기업형 세탁공장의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출자한 사회적 기업이 운영하는데 하루 이 톤가량의 세탁물을 처리해 연간 삼억 육천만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소각장 인근에서 지난해부터 바이오가스로 전기를 생산하는 에너지 생산시설입니다. 가축 분뇨를 이용해 전기를 만들고 여기서 발생한 폐열을 농업용으로 공급하는 사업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파프리카 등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천팔백 제곱미터 규모의 유리온실을 만들고 구백 제곱미터 규모의 곤충 사육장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혐오시설의 입주를 반대했던 주민들이 합작 법인을 설립해 운영하게 됩니다.
환경 기초시설을 그 주, 어, 혐오시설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어떠한 그 혐오시설에서 나오는 폐열을 이용해서 주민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아산시는 또 이곳에 테마공원과 생태공원 등을 만들고 기존의 장영실 과학관, 생태곤충원 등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타운으로 조성해 관광코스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원식입니다.